어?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어, 씨스타 여러분입니다. 씨스타. 아이고.
안녕하세요.
어, 혹시 뮤즈가 되고 싶어서 찾아오셨나요?
아.
어, 근데 이적쇼라고 돼 있는데 왜 <laughs> 이적 이적 선배님이 직접 오셔야죠.
여기 계셔요. 여기. 낮술 드시는 중이라서. 뮤즈 한번 나와주실래요?
그럼 저희는 만약에 나가게 되면 어떤 걸로?
저경이 약간 야한 거 좋아하시니까 좀 자극적인 퍼포먼스라든지.
낮술에 <laughs> 야한 거. 저희가 야한 노래가 있어서.
네.
제목도 야해요.
넌 너무 야해 내 볼이 빨개 어쩜 눈, 코, 입도 과감하게 섹시해.
어, 완벽한데요? 뭐 더 이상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. 우리 브이아이피 초대장입니다.
오, 우와.
지금은 이적 선배님이 안 계셔가지고 오늘 이적 선배님 보러 온 건데 우리는.
아, 별 성과 없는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제가 오늘 뿌려놓은 씨는 분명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거예요. 이게 바로 농부의 마음이겠죠?
성규 오빠는 정말 바보인가 봐요. 아무도 안 나올 텐데. 저라도 나서야겠어요.
아주 조금만 더 가까이.